육삼공팔식 바람균이.
내가 모두를 지켜줄 제우유호 열어!
초확산 상태. 아야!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자! 안전거리 확보.
야!
다! 아따! 헷!
타! 뜨끈.
총 공격을 시작하지! 고화신비. 예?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야! 육삼공팔식 바람균이. 안전거리 확보. 무상의 바람 북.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누룽.
타! 불타올라라! 흑! 하! 제우유.
에다! 자! 흡착력 테스트. 자! 샷! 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흐흐! 뜨끈뜨끈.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
육삼공팔식 바람균이.